자, 아, 터널 오가 되겠습니다. 어, 터널 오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뭐, 자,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자, 일 번 발로 목으로 보내요. 이렇게. 아, 아니면 윗손 잡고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터널 오는 이 상태에서 안세진이 삼 번 발로 때립니다. 그러면서 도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마무리는 앞으로 걸어가면 돼. 사이드. 이렇게. 그래서 옆에 사람이 많으니까 칠 번 발로 건너가서 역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가뿐하게 끝나요. 자, 터널 오. 터널 오는 음, 일 번 발로 건너갈게요. 일 번 발로. 그래서 다시 일 번 발. 아, 일 번 발 손 바꿔 잡는데 윗손 잡지 말고 이거 잡으라 그랬죠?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자, 여기서 삼 번 발이 어깨걸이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도는 거예요. 뭉쳐 돌기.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좀 넓혀서 들어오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를 지금까지는 뒤에서 했는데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걸으면 같이 떨어진다고. 같이. 그래서 등 뒤로 넘어 칠 번 발. 그래서 앞으로 못 나가게 부딪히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세 번씩 삼 세판. 자, 일 번 발 건너가서 하라고 했죠? 일 번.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윗손을 잡아주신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아랫손이 잡힌다. 자, 어깨걸이 하면서 여기서 카운트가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에 이렇게 돕니다. 뭉쳐 돌기로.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시고 들어오라고 이렇게. 그래서 남성분은 앞으로 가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냥 가운데 이렇게 자동으로 걸린다고요. 그래서 이제 안세진 칠 번 발 등 뒤로. 그래가지고 역으로 돌린다. 이런 식으로 아, 터널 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두 개 남았는데 에, 터널 두 개는 같이 할게요. 육 번, 칠 번을, 왜냐면 칠 번은 남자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같이 하겠습니다. 에, 자, 육 번, 칠 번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터널 육, 칠, 팔을 세 개로 엮을 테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세요. 일 번 발, 남자 좌우 돌기로 들어갑니다. 남자 좌우로 돌기. 자, 여기서, 여기서 여성을 싹 보내놓으면서 남성이 돌면서 터널을 이렇게 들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내줍니다. 자, 여기서 안세진이 이 번 발 들어오세요. 이 번 발. 자, 여기서 돌면서 또 다시 한번 터널을 내서 이렇게 구멍을 내서, 그래서 여섯, 일곱 개 됐죠? 자, 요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남성이 들어가는 거야. 이 구멍으로. 남성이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저 뚱뚱한 돼지도 빠지죠? 자, 여기서는 후카시로 연결하면 좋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후카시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많이 그만하시고, 그래서 마무리는 왼손 놓으면 자동으로 여성이 이렇게 자동으로 간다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여성의, 여선생님의 입장을 한번, 요 육, 칠, 팔 세 개 어때요?
신기해요.
아, 신기하네요. 그러니까는 꼭 파트너 있으신 분은 꼭 해야 되겠죠?
네, 파트너하고 이렇게 재미있는 기술을 쓰시면 더 가까워지겠습니다.
시, 아, 아. 아, 그래요. 육, 칠, 팔 꼭. 자, 한 번만 끝내겠습니다. 육, 칠, 팔은 기니까. 자, 육 번은 시작을 어떻게 한다? 남성이 좌우로 돌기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성을 보내놓으면서 남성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터널을 이렇게 벌려주고 들어오라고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일 번 발로. 사선 일 번 발이에요. 자, 여기서 안세진 이 번 발로 들어옵니다. 이 번 발. 마주보고 그대로 그럼 자동으로 또, 또 나와. 그래서 이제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파트너 있으신 분들은 약간 야하게 말씀하시면 더 재밌어요. 자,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남성이 들어가요. 지금까지는 다 여성이 들어왔는데 이 상태에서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약간 저처럼 숙이셔도 돼요. 저 엄청 돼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훅가시 한 번, 뭐 세 번이나 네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왼손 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카트 주고 우리 아저씨 버전 있죠? 아저씨 버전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터널은 제가 아는 거 다 끝났습니다. 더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에다가 하는 법을 적어, 적어주신다든지 또 올리시면 제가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은 물레방아 여덟 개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물레방아 여덟 개, 아홉 개, 물레방아 아홉 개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